오늘은 교정장치에 대해 설명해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순측장치를 말씀드릴게요. 순측장치란 치아 보이는 면에 교정장치 즉 브라켓을 붙이는 교정입니다. 종류가 엄청 다양하지만 저희 병원은 세 가지 종류를 사용 중이고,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. 어떤 장치를 선택하든 교정기간이나 결과는 다 똑같다는 사실. 첫 번째 metal tie bracket입니다. 모든 장치가 다 금속으로 되어 있습니다. 교정 비용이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심미성은 떨어지는 장치입니다. 두 번째는 A라인 브라켓입니다. 메탈 장치에서 심미성을 개선하고자 나온 장치입니다. 장치를 열고 닫는 캡 부분만 금속으로 되고 나머지는 치아색인 장치입니다. 세 번째는 S라인 브라켓입니다. 세 가지 장치 중에 가장 심미성이 뛰어난 장치입니다. 모든 부분이 다 치아색이기 때문에 세 가지 장치 중에서 가장 교정하는 티가 안 나는 장치입니다. 교정의 결과와 기간은 교정을 하는 원장님의 실력과 능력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장치는 환자분의 심미 추구성만 고려해서 고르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투명 교정 장치입니다. 이 장치는 환자분이 스스로 꼈다 뺐다 해야 하는 가철식 장치입니다. 치아에 뭔가 붙여야 하는 게 없어서 어찌 보면 제일 심미적인 장치라고 할 수 있겠네요. 다만 장치를 꼈을 때만 교정이 되기 때문에 꼈다 뺐다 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비추천입니다. 이상으로 순측 교정 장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좋은 선택하세요. 치아 교정은 예이랑치과에서.